자, KB 12월에 12,000원짜리로 하셨는데 이거는 아마 예, 재활치료하고, 자, 증권을 볼까요? 상해후유장애 1억, 요거 고객님이, 아이고, 상해후유장애 1억, 이거 고객님이 알고 하셨을 겁니다. 예, 상해후유장애 1억, 이거 고객님이 이제 알고 하셨을 거예요. 일부 다 알고 계세요. 진짜 봅니다. 자, 재활치료, 물리치료, 자, 10,000원, 물리치료 20,000원, 이거 이제 합쳐가지고 30,000원이죠. 근데 이제 여기 이제 보장 횟수가 다른 거니까. 자, 치아파절 연간 3회 30만원도 굉장히 합리적이에요. 사실 이게 그냥 골절 뭐 50만원에 치아파절 돼도 연간 3번 받는 거는 사실상 뭐 현실적이지 않고 연간 한 번만 받아도 굉장한 건데, 예, 현실성 있습니다. 그러니까 치아 파절만 보장하는 거잖아요, 얘가. 자, 첫 번째 거는 상유랑 재활치료 때문에 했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요. 자, 두 번째 거 22,000원에, 자, 이거는 뭐냐면은 상해 질병 치료 지원금 때문에 했다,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상해 질병 치료 지원금 20년 갱신형. 자, 세 번째 거 운전자 12,000원에 운전자는 없죠. 다행히 이제 배상 책임이 들어가 있어요. 자, 이게 이제 자부상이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14급인 경우에는 보통 10만 원이라는 경우고요. 보통. 자, 운전 중 자부상이 10만 원. 이거는 부상급수 상관없이. 이거는 부상급수 상관 이씨. 그러니까 이거는 합치면, 이걸 두 개를 합치면 아마 20만 원이겠죠. 14급에. 자, 그런데 지금 12,000원인데 왜 비쌀 수밖에 없냐면 이게 세만기라 그렇습니다. 세만기. 80세 만기라 그렇습니다. 예, 상해수술비 100만 원 넣고요. 이건 뭐 가져가야죠. 골절까지 들어가 있고 가져가야죠. 이분은 뭐 초절정 고수예요. 자, 네 번째 27,000원에, 자, 통합암인데 이게 이제 여러분 또또암이잖아요. 또또암이 지금 굉장히 좋아졌어요. 근데 이거를 한 이유는 이것 때문에 한 거예요. 이거 때문에. 암수술 1,000만 원, 체증형 요거 때문에 한 거예요. 요게요. 근데 여자분들은요, 암수술 1,000만 원, 유산수술 1,000만 원, 이게 체증형이 이게 보험료가 그래도 10,000원 후반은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게 1,000만 원이 들어간다는 얘기는 이분이 건강체란 뜻이에요. 자, 12,000원 잡아먹었죠. 요게. 나머지는 통합암을 1,000만 원씩은 넣은 거예요. 이거를. 자, 어차피 이거를 뭐 이렇게 했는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잘 하셨고요. 잘 가져가셔야 되고요. 자, 운전자 10,000원에, 자, 비용담보 없죠. 자, 작년 6월에 후유장애 1억 하셨는데 이분이 지금 보험 나이가 진짜 40살이 맞으면 메리츠는 그냥 어린이, 그러니까 후유장애가 그냥 어린이보험 5억 들어갑니다. 메리츠는. 자, 나머지는 다 자잘한 거예요, 보험료가. 그리고 이제 응급, 비응급 들어가 있고 운전자는 이거는 뭐 보험료가 9,300원인데 후유장애가 1억 원 왜 이렇게 비싸지? 메리츠라 그런 겁니다. 이게 이제 후유장애가 지금 사실상 너무 비싸요. 근데 한도를 키우기 위해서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한도를 키우기 위해서는. 자, 또 받는 또 받는 또 또함 13,000원에 자, 저기 전이야 30종을 하셨네요. 이게 30종이 언제 나온 거냐면은 11월에 나온 거거든요. 2023년 11월에. 자, 30종의 또또함을 1,000만원, 1,000만원, 1,000만원 쭉 했고요. 그리고 전이암을 보완을 한 겁니다. 자, 이 통합 전이암은 MG 손해보험, 그 다음에 한화 손해보험, 그 다음에 만원 플랜짜리가 또 있는 게 삼성화재, 동양생명, 그리고 이제 좀 조화 진단회사가 삼성화재 이런 데가 있습니다. 자, 하나 시그니처 25,000원에 통합암을 하셨어요. 자, 이거를 다 더해보시면 1억 6천이 되는 거고요. 암을 6개 그룹으로 이렇게 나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25,000원에. 자, 이 시그니처 여성건강이 이제 10년 고지형이 되거든요. 이것도 이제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진단비를 예를 들어 한 번 보장받는 걸로 최초 1회 3천만 원으로도 보험료가 이거를 더한 것보다 많이 나올 텐데, 얘는 지금 3천만 원을 또 주고 또 주고 또 주고 또 주고 이거 2천만 원 또 주고 또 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합쳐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 진단비를 받았다 하더라도 나머지 담보가 소멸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다 살아있어요.
자, 시그니처 1월이 돼가지고 33,000원에 상해 질병 치료 지원금을 50만원부터 보장받는 내용으로 보완을 하셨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상해 질병 치료 지원금. 자, 롯데 운전자 비용 담보만 들어갔겠죠. 이분은 진짜 보험 진짜 완전 초절정 고수네요. 비용 담보만 딱 넣어가지고 운전자에 바꾸신 거예요. 2023년에. 자, 운전자. 자, 롯데 88암 22,000원에. 자, 이거를 이제 다 통합암을 다 더해 보시면 됩니다. 자, 2만, 자, 이거는 7월이고 얘는 6월이고, 그러니까 6월에 했는데 7월에 보완을 하셨는데 이거는 전이암 때문에 보완을 하셨어요. 예, 전이암 때문에 보완을 하셨어요. 자, 보장분석 지금 29번째 보고 계십니다. 23,000원에. 자, 2만원에 10월 달에 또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전이암을 보완하셨어요. 통합형 일반암 전이암 보완하셨어요. <laughs> 여기 보면은 이것도 이제 롯데만의 장점이잖아요. 여기 보면은, 예, 전이암 4천만 원에, 그 다음에 나머지 통합암, 나머지 통합 전이암. 그래서 보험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고객님이세요. 자, 힘을 내서 좀 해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33,000원에 덧걸림 포험원에다가 수술비를 넣으셨거든요. 1호종. 그 다음에 지류 3,000. 자, 응급, 비응급. 인기 있는 것들은 다 했네요. 여러분들 이거 인기 진짜 많았나 보네요. 응급, 비응급. 근데 이제 요거만 넣진 못하니까 1호종에다가 그 다음에 뭐 괜찮은 특약들을 선택해서 넣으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시청하시는 분들은 많이 지루하고 재미없고 힘드실 텐데 보험이라서 그렇습니다. 참 감사하기도 하고 죄송한 마음이 들고요. 이게 만약에 무슨 도박을 했으면 완전히 재밌게 할 텐데, 도박도 아니고 그 다음에 뭐 게임도 아니고, 공부를 하라 그래도 이렇게 하긴 힘들 텐데 여러분들. 자, 1종이 20, 2종이 30, 3종이 200, 4종이 400, 5종이 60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14번째 64,000원에 원더풀이 나오는데요. 원더풀이 왜 나오냐면은요, 이때가 굉장히 MG가 반짝 좋았어요. 근데 이때가 반짝 좋을 때 MG가, 근데 이제 그리고 근데 뭐 이거 유병자들이나 좋았던 거거든. 유병자들한테 표준치처럼 할 수 있게 해줬으니까 이게 내 기억에는 2022년이 아니면 2021년이거든요. 반짝 좋았을 때가 있어요, MG가. 근데 MG를 이때 왜 했을까라는 물음표는 들어요. 음? 잠깐만, 이분은 유병자는 아니니까. 잠깐만, 자 보겠습니다. 이거 왜 했냐? 뇌혈관 때문에 했다. 그 다음에 왜 했나? 허혈성 심장질환 1, 2 부정맥까지 했다. 그러면요, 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볼 때는요, 이게 이제 만만치가 않아서, 제가 볼 때는요, 이분이 지금 보험 나이로 40살이라고 하면요, 현대해상이 어린이 보험이 40살이거든요. 현대해상에다가 심뇌혈관 수술비를 5천 해보세요. 되나? 그러면 이거 이제 다 게임 아웃이야. 그냥 요것만 놔두고 배서해가지고 다 줄이는 거지. 예를 들어가지고 요렇게 놔두고 손해보험은 이제 허혈성 같은 거 부정맥 싸거든요. 이게 연계는 없다고 하니까 요렇게 놔두고 나머지는 그냥 싹 없애버리는 거야. 그냥 싹 없애버리는 거야. 그럼 뇌혈관도 여러분 지금 한화생명도 엄청 싸거든요. 그러니까 보험료가 이거 만약에 절반 이상 줄어든다라고 하면 자, 배서를 좀 하실 필요도 있어 보입니다. MG를 이 당시에는 뭐 선택적으로 하셨지만은 지금 워낙 좋은 상품들이 많아져 가지고요.
자, 흥, 굿! 자, 31,000원에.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뭐냐면 항암, 방사선, 약물 치료, 이게 이제 5천만 원인데, 사실상 이게 지금 대체할 수 있는 회사가 어딜까? 자, 이거는 이제 이게 증권이 아니어가지고요. 다빈치 로봇 수술할 때 암수술비랑 이거는 가입 금액을 보는 게 아니라 실제 보장 내용을 봐야 되거든요. 당연히 뭐 잘 하셨을 거라고 믿지만 지금 상품들이 너무 바뀌고 좋아졌다라는 얘기입니다. 전체적으로는 지금 100점 만점에 뭐 500점이에요. 자, 3만원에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했고 15만원짜리요. 흥국에다가 15만원짜리. 이게 이제, 예, 뭐 나쁘지가 않아요. 한도를 키워, 이분이 지금 간병인이 거의 175만원이거든. 175만원. 자, 삼성에다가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와 간병인 사용일당을 했고요. 2022년 11월하고 2023년 8월하고, 그러니까 계속 한도가 열리면 넣고 또 한도 열리면 넣고 뭐 이렇게 하신 거죠. 지금 계속요. 자, 2023년 8월에 22,000원에 상해후유장애 1,000만원, 상해담보 쭉 들어가고 생활질환 이런 거 진단비 쭉 들어가고 간간통을 하셨습니다. 이걸 더해보시면요. 간간통 5만원, 간간통 11만원, 간간통 예, 뭐 이렇게 다 더해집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21만원이거든요. 나중에는 이게 뭐 한도도 커지고 막 이랬지만. 자, 독감 50 들어가요. 응급실, 뭐, 그러니까 하여튼 이거는 뭐, 솔직한 얘기로 아직까지는요. 나 보험 너무 잘 알아요. 나 보험 너무 잘 들었죠. 그래서 이제 자랑하는 건데, 이분의 담당 점장님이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요. 감사합니다. 혼합설계 이렇게 아껴주시고 잘해주셔가지고요. 자, 지금 보면은, 예, 10,000원에 작년 8월에 상해유장에 3억. 이거는 뭐 완전 초대박 고수인데요, 이거. 자, 상해유장에 3억 이렇게 해갖고 여러분 딱 했잖아요. 이제 보험료를 10,000원을 채워줘야 되니까 뭐 이거 이렇게 이제 같이 뭘 넣을까 하다가 이제 이걸 넣으신 건데요. 얘가 지금은 최저보험료가 15,000원이 됐습니다. 자, 요거 3,300원이니까, 자, 잠깐만요. 이거 얼마나 저렴해요. 완전 저렴하잖아요. 자, 이거를 안 하면 도대체 뭐를 합니까? 자, 이거는 이제 뭔가는 10,000원을 채워 넣어야 되니까 뭔가는 이제 이걸 하신 거야. 이게 뭐, 그래도 뭐 하나 수리하겠지라고 생각해서.
자, 15,000원에 자, 지금 보면은 응급실 때문에 하셨네요. 응급실. 보험의 역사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 요때는 응급실, 요때는 유사암, 요때는 수술비, 뭐 이렇게. 근데 이게 이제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당사 누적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더 이상 가입을 안 될 때가 있지만 이거는 지금 시점만 봐서 그래요. 2, 3년 지나면 또 돼요. 또 가입이 돼요. 그러니까 이건 보장자산을 만드는 측면인 겁니다. 계속 시간을 길게 두고. 자, 지금 보면은 삼성화재에다가 먼저 62개 중에 20번째. 지금 보험을 지금 다 뭐 10,000원짜리, 20,000원짜리 뭐 다 찍고 있어요. 자, 30,000원에, 자, 이건 뭐 했냐면은요. 암 특정 치료와 요거요. 그 다음에 1인실과 그 다음에 종수술비를 넣은 겁니다. 완전 이게 진짜, 와, 진짜 대단하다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대단하다, 진짜. 자, 실비 전환하셨고요. 자, 구댕굿 2030 44,000원에 뭘 했냐. 자, 참고로 현대해상은요, 어린이와 유병자가 좋은 회사긴 한데, 현대해상이 이제 혈관은 좀 좋은 편입니다. 상해도 현대해상이 지금 좋은 편이에요. 자, 혈관을 진단비를 1,000만 원, 1,000만 원. 그 다음에 후유장애를 3억 원. 이렇게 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야, 잠깐만요. 자, 머리 갑자기 이제 머리 아파집니다. 자, 이게 지금요, 일시적으로 잠깐 열렸는데 들어가셨을 것 같아요. 이거 지금, 근데 이제 또 상품이 또 이번, 이제 4월달 돼가지고 현대해상이 40세야, 40세. 어린이가 이제 40세거든요. 자, 이분은 이거 또 들지 않을까? 또 가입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간간통 넣으셨어요. 지금 간간통이 지금 흥국도 넣고 삼성도 넣고 현대도 넣고 지금 175만 원에 간간통이랑 간병인이 175만 원. 대단하시죠, 여러분들? 자, 설계를 잘했기 때문에 좋은 저축보다 낫습니다. 보험이 훨씬 나아요, 여러분들. 적립금이 뭐 시간이 가면은 계속 쌓여 나가는 거고.